루다, 다영, 다원 입장! 입장! 네, 다영씨. 아, 이게 뭔가 이어달리기인가요? <laughs> 네, 밖에 팬분들께 인사도 해주시고 카메라도 봐주세요. 네. 네, 되게 힘드실 텐데. <laughs> 네, 그러면은 우주소녀 이제 이루리 포인트 안무로 한번 가볼까요? 둘, 셋, 찰칵. 아이고, 감사합니다. 바깥에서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소녀들, 은서, 설아, 보나 입장. 와우. 와우, 모델 같은 퍼포먼스. 네. <laughs> 네, 밖에 그리고 카메라에도 인사해 주시고요. 네, 포토타임 준비되셨나요? 네. 각자 제일 자신 있는 표정으로 하나, 둘, 셋, 찰칵. 와우. <laughs> 네, 바깥에서 잠시만 대기해 주세요. 여름, 수빈, 연정 그리고 엑시 입장. 와우. 오늘 뭐 컨셉이 보라색인가 봐요. 엑시씨 되게 섹시한 눈빛을. <laughs> 네, 카메라에도 인사해 주시고요. 이런 끼쟁이들 정말. 네, 포토타임 준비되시면 바로 갈게요. 네, 하나, 둘, 셋, 찰칵. 와우, 네, 이제 다 같이 우주소녀 다 같이 단체 포토타임 가져볼게요. 네. 자, 가운데로 모여주시고요. 자, 네, 옆에 멤버와 손하트 만들어서 한번 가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찰칵. 네, 그러면 이제 우주소녀의 멋쁜 표정 한번 갑시다. 하나, 둘, 셋, 찰칵. 아, 와우. <laughs> 네, 그러면 이제 오늘 우주소녀 출연 각오 한번 들어볼게요.
선서. 저희 우주소녀는 아이돌 라디오의 단골 게스트 팀에 걸맞게 고향집에 왔다 이런 기분으로 더욱더 편하게 솔직하고 거침없이 팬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우주소녀의 모습 아낌없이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 레전드 찍게 하소서! 2019년 11월 26일 스타쉽 엔터테인먼트 소속 우주소녀 일동.